오늘은 제주도에서 귤 두 박스를 보내주셔가지고 이거를 비닐봉지에 담아서 저희 빌라에 있는 이웃들한테 나눠주려고 해요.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래에 있는 상가까지 7세대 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자주 가는 CU 편의점 사장님께도 드려야겠어요. 아니, 귤이 맛있더라고, 이번에 온 귤이. 그러면 총 팍팍 담아. 10kg라 양을 꽤 떠마야 돼요. 귤은 빨리 안 먹으면 이게 또 하얗게 되잖아요. 그래서 혼자 사는 제가 다 못 먹을 바에 욕심 부리지 않고 여럿이 나누는 게 좋습니다. 봐봐, 여기 벌써 찢어진 게 있잖아. 10kg라서 오면서 충격에 의해서 찢어집니다. 저는 제주도가 고향이라 귤 철이 되면 친척들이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럼 이걸 이제 저만 먹는 것보다 주변에 이렇게 나눠주면서 나눔의 삶을 실천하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이브에 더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겠죠. 근데 걱정이 되는 게 이게 또 귤 갖다 줘도 안 먹는 사람이 있을까봐. 그럼 죄송하잖아요. 그래도 정성을 담았으니 알아주실 겁니다. 지금 이게 터진 것들은 제가 먹기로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양을 조금 더 보충해서 추가로 드리기로 하고. 와, 귤 상태 봐라, 예쁘다. 네, 마지막 하나는 그 편의점 점장님 드시라고. 물론 10kg 저 혼자 다 먹습니다. 하루에 막 4-5개씩 먹어. 손이 노랗게 될 때까지 막. 다시 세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인데 이게 양이 조금 부족한 것들을 추가해 줍시다. 그리고 메시지를 남겨드리려고 하는데 심플하게 안녕하세요, 맛있어. 아이씨, 다시 써야 돼. 301호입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301호입니다. 친척에 보내준 귤이 맛있어서 나눠드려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딱 좋다. 이렇게 해서 각 호실마다 이제 직접 주기는 좀 부끄러우니까 붙여야겠어요. 일단 빌라에 드릴 귤들을 챙기고 나누러 갑니다. 어우, 꽤 무겁네. 문제가 생겼는데 붙여드리고, 귤을 걸 수가 없네. 바닥에 두면 좀 그러니까 옆에 두고, 여기도 애매하니 이렇게 자전거에 두고, 다행히 택배 박스가 있어서 여긴 거는 거네. 이렇게 붙여드리고. 왜 이렇게 나눔에도 떨리지? 두근두근거리네. 그리고 마지막 4개를 배달하러 가겠습니다. 멘트 연습. 안녕하세요. 친척이 귤 안녕하세요. 친척이 귤 보내주셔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좀 머쓱하게. 사실 처음 해보는 거라 많이 떨리네요. 안 계시나? 안 하나 보다. 오늘 안 하나 보네. 한 군데 안 계시고 두 군데. 안녕하세요. 여기 2층 301호인데요. 제가 친척이 귤을 보내주셔서 귤이 맛있어가지고 이거 좀 드시라고.
저기까지
네, 좀 많이 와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사장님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301호인데요. 귤이 좀 와가지고 좀 집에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좀 맛있더라고요. 좀 드시라고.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지막 CU로 갑니다. CU 사장님은 친하니까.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귤 좀 드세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귤 보내주셔가지고 좀 양이 많아서 맛있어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미션을 완료했고 배달 완료했습니다. 아무쪼록 진짜 맛있어서 나눠드리는 건데 막 혹시 오해하실까봐 염려스럽긴 합니다. 왜냐면 이게 서귀포에서 보내준 귤이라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어느 순간 나눔마저도 의도 있는 접근처럼 바라볼까봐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그래서 나누는 거에 대해서 좀 인색했는데 제 자신에 대해서 어떤 두려움을 깨게 된 경험이었네요. 일단 저는 선물 드렸으니 그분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생각하지 않기로.